그래서 주위의 전문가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자기가 스스로 찾아내기 힘들 텐데 하위권 학생들은 쉬운 것만 골라서 공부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했던 스피드 단기 특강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강의를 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요건 상위권 학생들이 좀 들어야 되고 요거는 뭐 상위권 학생 듣지 마라. 야, 이번 강의 통과해라. 니네들은 안 들어도 된다. 왜? 아주 쉬운 유형이니까. 그래서 쉬운 것만 자신 있는 것만 골라서 자기들이 그것만 공부를 하면 돼요. 그래갖고 나는 10문제를 맞추겠다고 목표로 하면 됩니다. 10문제. 10문제를 맞추겠다고 목표로 하면 10문제를 맞추고 나면 한 안 나온 번호 나머지를 찍을 수 있거든요. 한 4문제 정도 보너스로 더 맞춥니다. 10문제 중에서 번호가 안 나온 번호가 있잖아요. 객관식 중에서. 그래서 원래 골고루 딱 나오니까 그러면 안 나온 번호만 쫙 찍으면 나머지 찍은 것 중에서 몇 개 더 맞추죠. 그러면 열 몇 개 맞추는 거예요. 그러면 40점대 나옵니다. 그래서 10개만 맞추겠다고 목표로 해야 되는데 목표가 너무 큰 거예요. 근데 그거는 누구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요. 학교 선생님은 그 10문제 목표로 강의할 수 없어요. 학교에서는. 학교 선생님이 학생들을 다 전교생 다 놓고 하는데 10문제 목표로 강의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가 혼자서 10문제 목표로, 그러면 어려운 거 이것도 하지 마, 이것도 하지 마, 하지 마. 쉬운 것만 골라서 하면 돼요. 그러니까 뭐 이만큼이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끔 이런 그림을 그리거든요. 밥그릇 그림을 그리는데 우리 학생들이 이만큼 공부를 해요. 근데 사실 교육과정이라고 하는 거 진짜 공부할 거는 요만큼 요만큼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엑기스예요. 가장 기본임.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 이렇게 놓고 보자고요. 상위권 학생들은 1등급을 맞기 위해서는 90점 이상 맞기 위해서는 세상에 희한한 별의별 걸 다 해야 돼요. 왜? 어떤 게 나올지 모르니까. 걔네들은 별거 다 합니다. 이따만 걸 다 공부하고 앉았어요. 공부 양을 보면. 근데 문제는 하위권 학생들도 여기부터 쭉쭉 공부하니까 여기서 하다 멈추죠. 여기까지 가지도 못해요, 이거를. 그러니까 아니면 한 줄 한 줄만 하고 말아요. 깊이 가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자기 수준에 따라서 목표를 이만큼, 요 깊이만큼만 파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피의 양으로 보면 엄청나게 양이 줄어요. 10분의 1만 하면 돼요. 제가 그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이번에 EBS에다 건의해 놓은 게 하나 있는데요. 수학 포기하는 학생들, 나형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10시간만 저한테 강의를 따로 기획을 해서 주십시오. 제가 10시간이면 수학 포기했던 애들, 단 구구단은 아는 애들, 이러면서 수학을 포기했던 학생들, 끌고 왔다가 포기한 애들, 처음부터 아예 그냥 나 인수분해 아예 안 할 건데요. 문제 읽지도 않을 건데 이런 애들 빼고 하려고 했는데 포기한 애들 10시간만 주면 제가 걔네들 5등급은 책임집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제가 10시간, 학생이 10시간 추가 공부 20시간이면 제가 만들어낼 수 있어요. 5등급은. 왜? 저는 5등급 어떻게 만들 거냐? 다른 거 하나도 안 하고 수능에 맨날 출제되는 유형 중에서 쉬운 것들만 골라서 10개 유형만 집중적으로 파줄 거예요. 그것만 연습만 할 거예요. 그러면 10개 유형 중에서 7, 8개는 나올 것이고, 그러면 그거 중에서 대여섯 개는 자기가 맞출 것이고, 그리고 안 나온 번호 찍고, 이러면 5등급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하위권 학생이라도 포기하지 않고 쉬운 문제들이 있거든요. 저희들이 출제할 때 그냥 점수 주려고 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포기만 안 했으면 주려고 하는 그런 문제들을 골라서 집중적으로 좀 공부를 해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EBS 교재 활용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EBS 교재 활용 이 얘기를 하기 전에요. EBS 반영에 대해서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 그래서 수학에서도 EBS 반영을 할 거고요. EBS 반영 하는 내용들 어떤 것들이 출제가 되느냐. 우리 교재 중에서 요건 받아 적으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뭐라도 많은 거 얘기해주면 안 듣잖아요. 야, 이거 이거에서 나온대. 제일 먼저 수능 특강입니다. 수능 특강, 그 다음에 10주 완성, 그리고 파이널. 이게 TV로 방송되는 교재들입니다. EBS 가장 고3 학생들의 메인 커리큘럼입니다. 수능 특강, 10주 완성, EBS 파이널. 그래서 수능 특강은 단원별로 되어 있는 교재라면 10주 완성은 유형별 교재고요. 파이널은 아까 말씀드린 모의고사 교재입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렸던 3단계 그 학습을 EBS 교재를 가지고 꾸준히 해나가면 아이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고요. 그거 이외에 인터넷 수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인터넷 수능은 단원별로 쪼개서 수업을 선생님들이 나눠서 합니다. 그래서 문제 양이 많아서 출제위원들이 거기에서 문제를 고르기가 좀 편합니다. 다양한 유형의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인터넷 수능, 또 상위권 학생들을 위한 고득점 수능이 있습니다. 고득점 수학. 그래서 그거 5권 정도, 고득점은 상위권 학생들만 보면 되고요. 5권 정도인데 안타깝게도 현재 우리 EBS 교재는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애들한테 공부하라고 하면서 이 정도 난이도로 나온다는 건 아니야 라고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EBS 교재의 난이도는 사실상은 3등급 이상 정도 되는 학생들이 공부하기에 용이한 교재입니다. 그렇지만 강의들을 골라서 듣다 보면 선생님, 저 같은 경우는 중위권이나 하위권 학생들도 들을 수 있도록 강의를 쉽게 쉽게 강의를 하고, 저는 심지어는 10주 완성 같은 경우에는 어려운 문제는 빼고 강의 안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좀 이해하기 좋게끔 차근차근 쉽게 실력이 안 되더라도 강의를 들으면 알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BS 교재 활용은 이제 그것들 이외에 자기가 약점, 아까 제가 뭐 스피드 단기 완성이라고 말씀드렸던 것도 있고요. 자기가 어떤 특별한 하나하나 개념이 부족해서 들을 수 있는 개념만 따로 골라서 볼 수 있는 개념 수학이라든지 이런 선생님들이 각자 개별적으로 강의를 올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통해서 자기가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사이트에 들어가서 찾아서 EBS 교재를 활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학생들한테 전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포기하지 말 것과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수학시험에서 저는 학생들한테 항상 중요한 건 자신감이에요. 근데 자신감은 그냥 갖겠다고 갖는 게 아니라 자기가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돼요. 아까 개념을 준비해야 되고 유형별로 준비해야 된다 그랬는데 어떤 친구들은 증명 문제만 나오면 덜덜덜 떨읍니다. 일단. 아니면 지문이 긴 것만 나오면 일단은 그래요. 근데 긴 문제가 더 쉽거든요. 사실 대개는. 그래서 많이 풀어보면 쉽습니다. 많이 풀어보면. 그래서 학생들한테 자신감을 좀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얘기를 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이제 지금 제가 뭐 다른 얘기가 없으시면 할 건데 질문 사항들이 있을 것 같아서 질문이 혹시 길지도 모르니까 일단 이 시점에서 질문 좀 받아보고 그 다음에 또 제가 추가로 할 얘기 있으면 얘기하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는 전체적으로 올해 수능이 어떤 수능이냐, 그 다음에 6월 모의평가의 의의와 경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올해 수능 출제가 어떻게 될 거다 말씀드렸고, 학생들의 공부 학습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참고로 지난번에 그 작년 수능 시험하고요, 올해 그 6월 모의평가하고 등급 커트라인 점수를 좀 혹시 궁금하시면 알려드릴게요. 이제 아까 제가 뭐 5등급 이것만 평균만 말씀드렸는데 1등급은 작년 수능 점수가 90, 가형 먼저 말씀드립니다. 해당되는 등급만 <laughs> 될 것 같은데 1등급은 90점입니다. 작년 수능과 올해 6월 모의평가 똑같습니다. 2등급은 작년 수능이 82점이고 올해 모의평가는 80점이었습니다. 3등급은 작년 수능 시험이 73점이었습니다. 올해는 66점 모의평가였었고요. 그래서 실제 올해도 수능에선 3등급을 맞으려면 73점 정도, 70점대 이상은 맞아야 되는 거고요. 4등급이 64점과 이번에는 53점이었고요. 5등급이 52점과 40점 이렇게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나형 같은 경우에는 1등급이 91점, 이번에 모의평가는 93점이었고요. 2등급이 83점, 이번 모의평가 80점, 3등급이 70점에서 62점. 요 이제 3등급 70점을 넘긴 아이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중위권 문제를 넘긴 아이들입니다. 70점 맞았다는 얘기는. 그걸 넘기면 3등급이 70점이 되는 거고요. 40점이 확 떨어집니다. 49점으로 작년 수능이. 그러니까 그 폭이 확 크죠. 그걸 넘느냐 못 넘느냐. 제가 이제 아까 안타까워한 게 그거죠. 그 라인을 넘어선 애들과 못 넘어선 애들의 점수 차이가 확 벌어진다라는 거죠. 거기에 학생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50점대, 60점대가. 그래서 4등급은 49점, 이번에 41점이었고요. 5등급이 나형 같은 경우에 작년에 30점과 이번에 24점이었습니다. 6등급은 21점과 18점. 뭐 18점 맞아도 6등급이에요. 이건 뭐 그냥 잘 찍으면 <laughs> 그냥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객관식이 70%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등급을 봐도 아까 나형 같은 경우에 그 3등급과 4등급이 벌어지는 게 이 어느 정도 이 산을 하나 넘느냐 못 넘느냐의 차이, 예, 그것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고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여기가 주로 어머님들이 많이 오셨는데 어머님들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아이한테 거의 말을 안 합니다. 필요한 게 있으면 도와준다는 얘기는 합니다. 그냥 놔두거든요. 그래서 사실 옛날부터 놔둬서 뭐 많이 안타까운 것도 있는데 결국에는 공부는 본인이 해야 됩니다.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엄마들이 좀 이렇게 잘 좀 쪼으면 통하는 경우가 있는데 남학생들은 잘 어차피 안 되잖아요. 어차피 해도 안 되는 거 뭐 그냥 그 친구가 되어주세요. 제일 좋은 건 엄마가 친구 같아야 됩니다. 뭐 벌써 친구커녕 뭐 하인이 되실 텐데, 예, 물, 말하면 딱딱 갖다 줘야 되고 갖다 바쳐야 되고 뭐 그 남학생들이 수능 끝나면 돌쇠가 되니까요. 마당쇠 되니까 예, 그때 그 약속 하나만 받아놓으시고 지금은 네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대신 수능 끝나고 보자. 재수할 때는 왕노름 못합니다. 예, 자기들도. 그래서 지금은 그냥 비유 맞춰주시고 그냥 그 친구의 역할. 그래서 모든 가족들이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그냥 또 자기가 뭔가를 놀고 있으면요 짜증내지 마세요. 그러니까 TV를 보고 있거나 게임을 하고 있더라도 그냥 놔두시는 게 지금으로서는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 본인들이 지금 자기들 대학 제대로 가고 싶지 않을까요? 좋은 점수 받고 싶지 않을까요? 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기 때문에 엄마들이 정 한마디 할 때는 야, 이쯤이면 내가 한마디를 살짝 흘려도 애가 미안해 하겠지 싶을 때. 그러니까 보통은 게임을 1시간 뭐 30분만 해야 되는데 한 2시간 하고 있으면 아, 좀 심한 거 아니냐? 라고 하면 본인도 좀 미안한 감이 있죠. 그러니까 그 정도 들려서 혹시 정신 못 차리고 있으면 살짝 깨워주는 정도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그 수능 시험이나 이런 입시를 통해서 아이들과 그냥 괜히 골이 생기거나 스트레스 서로 받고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아이들이 자기가 하게 달려 있는 것이고, 그래서 결과에 대한 책임도 결국엔 본인이 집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런 그 서로 어떻게 보면은 개인한테도 역경이고 힘든 시기이고 가족에도 힘든 시기인데, 이런 시기일 때 서로 네가 잘했니 너가 못했니 이런 거보다는 같이 공동을 책임을 지고 같이 간다는 차원에서 엄마가 친구 같은 역할, 아빠도 역시 친구 같은 역할로 가족들이 좀 도와줘가서 이번 이런 그 힘든 것들을 통해서 가족이 조금 더 끈끈해지고 이런 그 계기가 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